Don't know what's wrong. Something isn't right.
안녕하세요. 일본 주부의 평범한 하루가 시작했습니다. 먼저 우리 집 주인인 강아지 고쿠마루에 인사하러 왔습니다.
いた。
그 다음에는 아들이 뭐하고 있을까 해서 보러 갑니다. 오, 아들한테 선물 왔네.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하네. 좋은 아침입니다. 아, 역시 아직 자고 있네. 강아지 산책을 가야 되는데. 그러면 오늘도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8시 반인데 이제 햇빛이 쨍쨍해요. 그리고 엄청 더워요. 그래서 산책하러 왔는데 강아지도 안 움직여요. 겨우 걷기 시작했지만 뭔가 집에 가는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요.
コク、もう帰るの？もう遊ばないの、コク。おーい。せっかく来たのに。コクちゃん。コク。もう帰るの？あらら。안녕하세요。帰ろう。こっちだよ。
あ、暑かったね。お座りしてて、お座り。ここお座り。お座りしててよ。
산책은 끝나고 오늘은 오랜만에 코스트코에 갈게요. 오늘 코스트코에 가는 목적은요, 화장실 휴지예요. 코스트코에 파는 화장실 휴지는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코스트코에 가면 보통 어떤 거 사요?
買い物買いようから。
우와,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요. 이것은 홋카이도 감자 버터예요. 전자레인지로 만들 수 있어요.
これ食べたいよね。
どれ？
このキャラメルフラン。
食べれんの？
でかいから。
코스트코에 오면 다 맛있게 보여서 항상 큰일이 나요. 그리고 이런 고기를 보면 사지 않아도 되는데 뭔가 사야 된다는 느낌이 들어서 사버리는 거죠.
サラダもうまそう。
ないかな。
これは何？
サラダ何かな？これでいいよね。なんかで見てきた。
寿司。寿司うまそう。
マグロは。食べるんなら。
今日オリンピックだからみんな家で。
うん、家で食べる。夜これ買えば3人で食べる。
うん、なんか、ああ、わかりました。じゃあこれを買っていけばいい。
これいろんななのが入ってるの？
うん、そうだ。つまみになる。これにする？
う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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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것도 사야겠다. 저 요즘 이 미초에 엄청 빠져가지고 아침에 우유와 같이 섞어서 마셔요. 요즘 비비고 상품도 일본에서도 자주 보게 됐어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김말이 샀어요.
これこれ。
자, 다음에는 오늘 목적인 휴지.
今日はこれを買 う。
이거 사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처음에는 신기했죠. 사람들이 뭘 그렇게 큰 것을 들고 나갔는지. 그런데 너무 좋은 휴지였어요. 일본에서는 요즘 유산균 초콜릿이 유행인가 봐요.
チョコ。
ポテトチップ。
でかっ。
これ何袋入ってんの？ 6袋でこのまま一つの袋？
一つだよ、一つ。
ちっちゃいのが入ってんの。
入ってない。
一つ。
ちっちゃいのが入ってないよ。
아차, 휴지만 사면 되는데 오늘도 이렇게 많이 사버렸어요. 마지막은 식사도 해야죠. 코스트코라고 하면 피자가 싸고 맛있는 곳으로 유명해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오늘은 줄을 서서 기다렸어요.
じゃじゃーん。プルコギドッグと、こんなでかいよ、これ。うわー、プルコギ。
プルコギ
でかい。プルコギドッグ。8つ。これと、ピザ。わお。うまそう。と、カフェオレ。じゃじゃーん。さあ、食べましょ
焼きウエスト。
う。うん。プルコギ。私の手より、こんなでかいよ。映りきらない。プルコギドッグ。見て、これ。じゃーん。ちょっと映りが悪い。じゃん。じゃじゃーん。めっちゃうまそうだよ。なんでこれ映像がボケちゃうんだろう。
どうやって食べるんだこれ。
どううん。
食べれないじゃん。
食べれないよ、これ。
フォークがないと食べれない。
うん。フォークとかなかったのかね。
どうしよう、食べれないよ。
みんなどうやって食べてんだろ
わからん。
う。うん。うん、ピザも種類があんの。
マルゲリータ、チーズ、ハワイ。
うん。これはパパイヤ。
うん。でかくね、これ。具が全部落ちちゃうんだけど。
うん。い、一個で半分ずつでもいいぐらいだね。
うん。
でもこれ、一枚ピザいくらなんだろう。
うまい。300円。
めっちゃ安いよ。みんな買うね、これじゃ。
もうパイナップルが全部落ち。
うん。後で拾うしかない。
코로나가 다시 심해져서 좀 힘들지만 그래도 저는 사소한 것을 행복하다 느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코로나를 정말 정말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